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난유민섭입니다. 이번에는 Q and A 영상을 가져왔어요. 커뮤니티에서 질문을 받았고 한두 개 달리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달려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겹치는 질문끼리는 묶어서 대답을 할게요. 첫 번째는 신상정보에 관련된 건데, 원래 직업이 뭔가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부터 저는 이제 대학원생이었고 이제 석사 졸업을 했습니다. 전공은 학부 때는 생명공학이었고 대학원에서는 생명과학을 전공을 하고 있어요. 제가 다니고 있던 대학원은 이제 제 인스타를 보면 아실 수도 있는데 일단 대전에 있는 대학원이라고만 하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조교를 했던 수업 듣는 학부생이 댓글 달아가지고 좀 놀랐었는데, 여자친구는 현재 사귀고 있고 어, 종종 댓글도 달아줍니다. 그리고 나이에 대한 질문이 좀 있었어요. 제가 몇 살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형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구십삼 년생 스물여덟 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관련된 댓글인데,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 일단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사실 별거 없어요. 제가 원래 쇼핑을 되게 좋아해요. 무엇을 사든 딱 비교를 해서 리스트를 딱 작성해서 고르곤 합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산 것 중에서는 이제 삼각대 기능 있는 셀카봉을 샀는데, 원래 삼각대를 전문으로 만드는 브랜드에서 만드는 놈, 셀카봉을 전문으로 만드는 브랜드에서 만드는 놈, 고릴라포드를 전문으로 해서 만드는 놈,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해서 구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쇼핑을 하다가 문득 생각이 든 게, 어, 내가 평소에 쇼핑을 할 때 만든 리스트를 유튜브에 올려도 이 컨텐츠가 될 수 있겠다, 내 일상으로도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마치 저의 쇼핑 생활을 담은 브이로그 같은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 원래는 패션 외에도 뭐 살 거 있으면 다 사가지고 이렇게 후보 설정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한창 옷에 미쳐 있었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패션 유튜버가 됐어요. 패션 외에 다른 영상, 브이로그는 이런 뭐 질문도 있었는데, 저도 사실 패션 외에 다른 영상이나 브이로그 같은 거 저도 물론 찍고 싶습니다. 근데 아직 쑥스러워서 도전 같은 건 못했었는데 기회가 되면 꼭 찍어보고 싶어요. 뭐 헤어스타일 관련도 문의가 많았었는데 뭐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많이 들-, 받은 질문은 패션 관련된 건데, 패션 정보는 어디서 얻나요? 이런 질문이 많았어요. 패션 정보나 코디 정보 같은 경우는 뭐 저도 그냥 일반 사람들이랑 비슷하게 이제 인스타나 카페를 통해서 많이 접하고 있어요. 하이피스트나 좋아하는 브랜드들의 인스타를 웬만하면 다 팔로우를 해가지고 보고 있고, 옷쟁이 분들 인스타 눈팅도 하고 있습니다. 카페에는 고학회들을 눈팅을 하고 있어요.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는, 제가 아무래도 돈이 많지 않으니까 비싼 브랜드보다는 좀 비교적 저렴한 domestic 브랜드들에 관심이 많이 생겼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옷 중에는 그래서 노매뉴얼, 라이플, 아웃스탠딩 이런 제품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제 영상에서 많이 언급됐던 브랜드죠. 해외 브랜드에서는 노스페이스, 뉴발란스, 리바이스 뭐 이런 친구들을 좀 좋아하고, 여기에 그치지 않으려고 계속 고민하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한 달에 옷을 쇼핑하는 비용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워낙에 소유욕이 커가지고 적어도 월 오십만 원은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수입에 비해서 너무 많이 투자하는 편이기 때문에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식비보다 더 많이 나올 때도 있어서.
가시기 전에 봄 아우터 추천 좀 해주세요 이런 말이 있었는데, 봄 아우터는 이제 저렴한 브론슨의 엠에이 원 이거 사려고 지금 계속 대기 타고 있는데, 캐주얼한 걸로는 이제 이월 이십일일에 오픈한 유니클로 유 이십 에스에스 한번 참고해보세요. 제가 따로 찾아보지는 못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질문입니다. 잘생김 출처는? 몇몇 분들이 가끔씩 잘생기셨다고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그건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출처는 따로 없죠. 출처는 접니다. 앞으로의 계획, 쉬는 이유. 제가 원래 이 Q and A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유튜브를 좀 쉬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 원래는 제가 이번에 대학원 졸업하고 취준을 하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대체품이 아닌 보다 높은 가격대의 끝판왕템을 같은 거를 리뷰를 해보고 싶었고, 그걸 통해서 흔히 말하는 패션의 정도를 걷고 싶었어요. 그리고 보다 스타일을 좀 세분화 시켜가지고 좀 진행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취준 대신에 다른 것을 준비를 하게 되면서 좀 차질이 생겼습니다. 제가 갑자기 수험 생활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하기로 결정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말하기 좀 조심스럽긴 한데, 음, 제가 약대 편입에 도전을 하기 위해서 일 년에 한 번 이제 팔월에 시험을 치는 피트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제가 학원 진도를 따라잡느라 지금 정신이 없어요. 늦게 시작해가지고 거의 매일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정도까지 공부를 하다가 자고 그러는데 어, 쉽지 않네요. 본격적으로 학원을 다니기 시작하면 이제 유튜브랑 병행을 할 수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좀 쉬게 됐어요. 저도 그래서 참 아쉬워요. 애정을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유튜브에. 팔월에 시험이 끝나도 이제 입시 준비를 해야 되지만 유튜브 업로드가 가능할 때 무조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을 안 올려도 커뮤니티에 뭐 가끔 글은 올릴 수 있어요. 저도 뭐 쇼핑을 아예 안 하진 않을 테니까. 이제 아쉬워하는 분들 많아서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 기분은 되게 좋았어요. 댓글 좀 보고. 구독 해제하지 마시고 시즌제라고 생각하시고 시즌 투 기다려주세요. 꼭 돌아올게요. 그러면 다음에 볼게요.